감정, 사람. 감정은 참 덧없습니다. 그러나 감정이 없다면 삶은 참 삭막할 것입니다. 사람은 참 버겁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없다면 지독하게도 외로울 것입니다. 그러나 감정과 사람은 역시 어렵습니다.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고 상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이 아닌 우리는 기대 없는 사랑을 베풀 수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진짜 외롭지만 더불어 사람을 가까이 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산다는 것은 역시 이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 밖에 있는 사람들의 미소가 오히려 편하고 좋게 느껴집니다.